자, 공감 로그인 김구 변호사와 함께하는 오늘의 구구절절. 오늘도 여러분들께 살면서 겪는 억울한 얘기들을 여러분들 입장에서 아주 편안하게 대처하는 요령까지 말씀을 해주시는 우리 서민의 친구 김구 변호사를 자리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잘 지내셨죠?
반갑습니다.
네.
네네.
<laughs>
자, 지난주에 오늘은 제가 근저당과 뭐 가압류 이런 거에 대해서 여쭤봤지 않습니까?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가압류에 대해서 말씀을 아주 자세히 해주시겠다 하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리가 이제 살다 보면 가압류 통지서가 날아오고 그러면 굉장히 당황을 합니다.
예. 네네.
그렇죠?
그렇죠.
이런 때는 어떻게 이제 차분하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생각이 잘 안 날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 변호사님이 가압류를 지금 통보를 받은 사람의 입장에서 꼼꼼하게 좀 설명을 해 주시죠.
네. 이제 당황을 하게 되죠.
네네.
그다음에 등기부를 이제 발급을 받아보면 이제 쇼크가 옵니다.
네.
갑자기 내 아파트에 가압류가 들어왔어요.
네.
뭐 사실이든 아니든 굉장히 찝찝한 거죠.
그러면.
예. 그런데 이제 이 가압류를 없애고 싶어요.
네.
뭐 옷에 무슨 먼지 묻으면 털고 싶지 않습니까? 똑같은 심정입니다.
그러면. 네네.
깨끗하게 하고 싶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 가압류를 이제 없애는 방법, 이 가압류 등기를 말소시키는 방법, 이걸 이제 문의를 많이 해 오세요.
음. 네네. 네네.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가압류가 들어오면 안 좋은 점이요. 은행 대출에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네. 네. 그렇겠죠.
예, 대출 문제가 될 수 있고 매매의 경우에 매수인이 가압류된 건 안 살려고 합니다, 주로.
음. 네. 아무래도 뭐 이렇게 우리가 뭐 빨간 줄 같다 이렇게 많이 표현하잖아요.
예, 예. 근저당권은 있으면 괜찮아요, 오히려.
네네.
근저당권은 명확하기 때문에 채권 최고액만 갚아주면 끝나는 거기 때문에 근저당권은 크게 신경 안 쓰시는데 가압류 이것은 웬만하면 이제 안 사시려고 하죠.
네. 음. 네.
예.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가압류를 취소시키는 방법, 그걸 이제 보는 건데 첫 번째 방법은 이제 가장 간단한데요.
네. 네네.
만약 1억짜리 가압류가 들어왔다.
네.
그러면 이제 1억을 공탁을 하고 가압류를 이제 취소, 정지시키는 방법이 있어요.
음. 네.
이걸 이제 우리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던 해방공탁이라고 합니다. 이런 거.
해방공탁.
예.
공탁, 돈으로부터 해방된다.
돈이 있으시면 그렇죠.
그 뜻입니까?
예, 해방시킨다는 거죠.
네네.
해방공탁이 가장 쉽죠. 왜냐하면 그런데 문제는 1억이라는 돈을 들어오면 그걸 내가 마련해서 공탁을 시켜야 되는 거니까 그건 쉽지 않지 않습니까?
음. 네, 네네.
이런 것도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전공법이죠. 전공법. 가압류가 딱 들어오면 재소명령이라는 게 있어요.
네네.
너 가압류만 걸지 말고 하려면 똑바로 해.
음. 네.
너 법원에 소송 제기해서 나랑 법정에서 싸우자.
네. 네.
그리고 네가 정말 채권이 있는지 없는지 다퉈보자.
음.
이게 이제 재소명령을 하는 거예요.
네.
약간 생소하시죠?
네, 생소합니다.
처음 들어보실 거예요, 아마.
네네.
예.
재소명령.
예. 뭐냐면 이제 가압류는 언제 거냐면요. 내가 이제 소제기 하기 전에 이 사람의 재산이 다른 데 못 가게 하기 위해서 가압류를 치는 거잖아요.
음. 네네.
소송이 이겨봤자 이 사람이 돈이 없으면 소송만 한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아파트가 있다?
네네.
그럼 아파트에 채권을 딱 가압류를 딱 거는 거예요.
음.
걸고 나서 가압류를 걸었다는 말은 뭐냐면 내가 소송을 하겠다는 거예요.
아.
너하고 소송을 내가 하겠다.
하겠다.
일단 소송하기 전에 내가 가압류 붙여놓게. 그다음에 소송하다가도 붙일 수도 있고요.
네.
가압류를.
네네. 일종의 선전포고네요.
그래서 그렇죠.
네네.
그다음에 뭐 소송을 하다가도 붙이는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가압류라는 것은 본안 소송, 본 게임을 하기 위한 절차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네네. 음.
본 게임이 효과가 있게끔 하는 절차라는 거죠.
네. 네 네네.
따라서 이 가압류, 이제 가압류가 됐어요.
네.
근데 본안 소송을 제기 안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가압류만 걸어놓고.
그렇겠죠.
그러면 우리가 시체말로 뭐 하자는 거야.
음. 음.
빨리 소송을 제기하든지 이렇게 가압류 풀든지 그렇게 해라 이렇게 이야기할 거 아닙니까?
가압류를 풀든지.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그 가압류 걸린 사람이 쓸 수 있는 방법이 법원에 재소명령 신청을 하는 거예요.
재소명령 신청.
예. 재소명령 신청을 하면 법원이 이제 딱 보시고
네.
타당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관할 법원에서 2주 이내에 재소명령 신청을 내려줍니다.
네. 네.
그다음에 뭐라고 내려주냐면 너 2주 안에 소제기해.
음.
이 명령을 받은 날로부터 2주 안에 소제기해.
네.
그리고 소제기 증명서를 법원에 갖다 내.
음.
이렇게 명령을 내려줍니다. 법원에서.
네네.
그런데 만약에 그 안에 소송을 제기하지 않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예, 가압류 취소가 됩니다.
네.
예, 자동은 아니고 그 결정문을 줍니다.
자동으로.
법원에서.
네네.
그 소제기했다는 증명서가 안 들어오면 이 법원에서 이 가압류 취소하는 결정문을 내려줍니다.
음.
그거 갖고 등기소에 가서 등기 말소해버리면 됩니다.
네네. 네. 본인이.
예.
네네.
이게 이제 재소명령을 이용하는 방법이에요.
네네.
재소명령을 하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 사람이 본안 소송을 제기하지 않으면 그냥 내가 알아서 법원에서 명령 받아가지고 가압류 취소할 수 있고, 아니면 본안 가서 정말 제대로 싸우는 거죠.
음. 네. 네네.
언젠가 한번 싸울 거라면 나쁘지 않겠죠.
음. 네.
그다음에 내가 돈 들여서 소제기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먼저 돈 들여가지고 소제기를 해야 돼요. 난 대응만 하면 되는 것이고.
음. 네네.
네.
이게 지금 이 경우에는 이제 민사에서 가압류가 걸린 그런 케이스를 말씀하시는 것 같거든요, 제가 보기엔.
네. 네, 예. 네. 네. 예.
근데 형사 사건에서도 가압류가 가능합니까?
아닙니다. 형사사건에서 가압류를 걸리는 게 아니고요.
네네.
형사사건이 일어나면은 어떤 것이 따라오냐면 내가 당신의 범죄 행위로 인해서 내가 손해를 봤잖아. 그러니까 그건 민사로 가는 겁니다.
네네.
그건 다시.
아, 그렇게.
그건 민사적인 얘기죠.
네네.
네, 물론 이제 형사 범죄로 인해서 내가 정신적, 재산적, 육체적 피해를 받았으니 그 손해배상을 내놔라.
음. 음.
이건 다시 민사소송 영역입니다. 이게 가압류는 이제 민사소송의 영역이다.
네네.
그 원인은 이제 형사일 수도 있지만 그렇게 생각하시면
네. 그 원인이 형사일 경우에는 형사에서 모든 것이 다 깔끔하게 끝났다라는 어떤 증명서를 또 제출을 해야 됩니까?
네. 그건 아닙니다. 그건 아니고요.
네네.
일단 형사 사건이 진행이 되면 뭐 자동적으로 그게 손해배상으로 연결되는 건 아니에요.
음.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가압류를 하고 나면 민사 본안을 소제기해야 됩니다. 형사하고는 상관없고요.
네네. 네.
또 하나 이제 지금까지는 재소명령을 말씀드렸는데 재소명령 없이 가압류 취소 신청을 할 수 있는 경우가 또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가압류가 됐어요.
네.
3년이 지났어.
네.
그러면 내가 스스로 법원에 가압류 취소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음.
재소명령 안 해도.
네.
왜냐하면 3년이면 너 3년이면 오래 잡고 있었어.
네네.
풀어줘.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본안을 신청을 안 했을 경우, 소송을 신청 안 했을 경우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 집에 지금 뭐 부동산이 있는데 누가 이제 가압류를 쳤어요.
네. 네.
그럼 딱 봤는데 이게 지금 3년이 안 지났어.
네.
그러면 재소명령을 신청을 하세요.
네.
3년이 지났어.
음.
그러면 아예 가압류 취소 신청을 직접 하시라.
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3년이 기준이 되겠습니다.
네네.
예.
네네. 알겠습니다. 3년.
예.
네네. 자, 이 경우에 우리가 또 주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까, 그럼?
네. 이제 이것은 가압류 취소 신청 이런 것은 이제 본안 개인이 하실 수도 있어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네네.
3년이라는 것은 등기부에 명확히 나타나 있잖아요.
네네.
3년이라는 걸 특정해서 이 사람이 3년 동안 소제기를 하지 않았다.
네.
그걸 이제 뭐 이렇게 알아듣기만 써서 뭐 행정사시나 뭐 법무사시나 이런 분들한테 이제 서면만 하나 써주세요. 이렇게 해서 신청해버리면 바로 법원에서 나오죠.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한 번은 가셔야 돼, 법원에.
네네.
바로는 안 해주시고 한번 신문기를 걸칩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예. 그다음에 관할 법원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네네.
그 가압류 나온 가압류를 등기부를 보면은 그 가압류가 어떤 법원에서 나왔는지까지 나옵니다.
네.
그 법원에 신청을 하셔야 돼요. 다른 데 가시면 안 되고.
음.
그다음에 만약에 본안이 제기가 됐다. 그럼 그 본안이 진행 중인 그 법원에 이제 하는 거죠.
네네.
이 정도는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심리는 한번 하십니다. 법원에서 불러주세요. 재판장님께서 부르셔가지고 어떻게 된 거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이렇게 사정을 들어봅니다.
네네.
근데 대부분은 이제 3년 지나면 이제 이 취소를 시켜주는데 이제 3년이 지났다 할지라도
예. 음.
이 소제기를 한 경우가 있습니다. 본 게임을 시작한 경우가 있어요. 3년 지나서 본 게임을 시작한 경우가 있어요.
네네. 네네.
이런 경우에는 이제 재판장님께서 이제 이런저런 걸 다 사정을 보고 이건 가압류를 잡고 있는 게 맞을 수도 있겠는데 하면은 안 내려주실 수도 있어요.
네. 아, 그렇군요.
예, 그건 사정을 봐야 됩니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조금 짧은 얘기를 드렸는데 굉장히 중요한 얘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가압류가 들어오면 이제 안절부절 못 하시고 뭐 대출도 막히고 예를 들자면 뭐 매도도 안 되고 집을 누가 사러 왔는데 갑자기 누가 가압류를 걸어놨다 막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네. 네네. 네. 살다 보면 이제 일어날 수 있는 일들입니다, 그게.
근데 이게 이 가압류가 되면요. 원래 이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자기 개인 돈으로 해서 이전에 임차인 내보내고 새로운 임차인을 들여 가지고 그 돈으로 이제 뭐 이렇게 이게 새로운 임차인 들이기 전에 자기가 여유가 있으면 기존의 임차인을 내보내잖아요.
음.
그럼 내 돈으로 내서 이렇게 줘서 내보내면 끝나는데 보통은 후순위 임차인이 들어오셔야 그 보증금을 가지고 앞에 있는 임차인한테 들여서 내보낼 거 아닙니까?
네네. 음. 음. 그렇죠.
이 가압류가 굉장히 이제 피곤한 게요. 지금부터가 이제 본론일 수가 있는데 왜 피곤하냐면 이제 집을 이제 임차인을 내보냈어요.
네.
내보내려고 해요. 그다음에 새로운 임차인을 얻었어요. 그 새로운 임차인이 저한테 계약금까지 주었어요.
네네. 네네.
근데 그 순간에 누가 그 압류를 쳐버리면
네.
이게 이제 돈이 막혀버려요.
네. 그러니까 현금이 들어온 걸 알고 압류를 하는 거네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집을 이게 그러니까 현금을 들어온 게 아니고요.
네네.
이게 새로운 임차인이 나타났는데 그 사람한테 계약금을 받았잖아요.
아. 네.
그런데 그 순간에 누가 가압류를 쳐버리면 새로운 임차인이 들어오고 싶겠냐고요.
음. 그렇죠. 뭐 안 들어오죠.
안 들어옵니다.
네네.
안 들어오면서 임차인이 뭐라고 그러냐면 그 계약금 내놔요 이렇게 얘기를 하요.
네네.
2배 내놔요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갑자기 여유자금이 없으신 분들이 이 돈줄이 막혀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럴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가압류가 굉장히 골치 아픈데 일명 선수들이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걸 노려서 가압류를 가지고 장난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아, 그런 케이스도 있습니까, 실제로?
예, 그래서 이 가압류가 별게 아닌데 가압류가 그 사람의 돈줄의 흐름을 일시적으로
음.
막는 그런 나쁜 용도로 사용되는 경우도 왕왕 있다.
네네.
좀 알고 계셔야 돼요.
네.
그래서 어떤 일을 하실 때 이게 무슨 법원 저기 은행에 대출이 꼭 필요한 상황이고 은행에 돈이 있어야 이게 자금 흐름이 되는 이런 상황이라면 혹시 채권자들의 동향을 좀 면밀히 판단을 하셔가지고 이 사람은 가압류 칠 수도 있다 라는 판단이 되면 거기에 대해서 대비를 하신 다음에 움직이시는 것이 좋겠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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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왜냐하면 한 사람을 망가뜨릴 수 있어요. 가압류 때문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가압류가요? 네네.
있어서 좀 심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집을 매매하시거나 뭐 임차인을 내보내시거나 새로운 임차인을 들이시거나 이랬을 때 혹시나 누가 가압류 가지고 나한테 장난을 칠 수도 있는지에 대해서 항상 면밀히 한번 대처하시는 게 좋겠다.
네네. 음. 네. 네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 근데 그 가압류라는 게 꼭 뭐 주택이나 뭐 이런 데만 해당되는 게 아니겠죠?
예. 아니, 이제 뭐 말씀 나온 김에 예, 다 되죠.
뭐 토지 뭐 다
근데 말씀이 나온 김에 이제 통장 가압류를 이제 말씀드리면 통장 이제 부동산에 가압류 하시는 것도 있고요.
네네. 네.
예, 통장에 가압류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네네.
근데 돈이 있는 것이 확실하면 통장 가압류하는 게 제일 좋죠.
음.
왜냐하면 나중에 그 통장에서 그대로 뽑아가면 되는 거니까.
네네.
근데 이제 그렇지만 이제 부동산이나 이런 것은 또 경매 절차가 중간에 끼니까 이제 복잡하죠.
네네.
복잡한데 그래서 그 채무자가 돈이 있다는 것을 확실히 알면 그 통장 가압류하는 게 제일 좋죠.
그런데 뭐 이게 생활을 꼭 해야 되는 사람의 통장인 경우에는 최저 생활비 정도는 남기고 뭐 네 갖고 간다 뭐 이런 얘기를 네네.
예, 150, 예, 150에서 200만 원 사이인데 예, 맞습니다. 근데 가압류를 한다고 해서 통장에서 돈을 바로 뽑아가는 게 아닙니다.
네.
못 뽑아 이렇게 잡아놓는 거지 내가 그걸 뽑아간다는 게 아니에요.
네네. 아 그 가압류를 하고 또 어떤 절차를 소송을 해야 됩니까?
아니, 당연하죠. 그럼요. 가압류를 해서 거기에 있는 돈을 내가 뽑아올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음.
가압류는 잡아놓는 거예요.
네네. 그러면 저는 쓸 수 있습니까?
그리고 나서
제 통장을 가압류했으면.
안 되죠.
아 아 나도 못 쓰고 그 사람이 못 가압류를 해 놨기 때문에.
저도 못 뽑아요. 못 뽑죠. 예. 예, 그 사람 잡아놓는 거예요.
아 네.
그러면은 이제 나중에 본안에서 이기면
음.
이제 그것이 이제 가압류에서 이제 본압류가 되는 거고 그때 이제 뽑아가는 거죠.
네네. 네.
그때
그럼 가압류 상태에서도 최저 생활비 정도도 인출을 아 그건 가능합니까?
됩니다. 그건. 네, 됩니다. 그래서 인출은 됩니다. 예, 인출됩니다. 그래서. 예.
네네. 알겠습니다.
근데 또 뭐 다른 방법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어쩐지 모르겠지만 혹시나 너무 곤란한 상황에 있으시면 제가 이제 말씀드릴게요.
통장 가압류가 그렇군요. 네네.
그러면 통장을 다른 데 만들면 됩니다. 또. 예.
<laughs> 네네.
어쩔 수 없어요. 왜냐하면 살아야 되기 때문에 사는 게 중요하니까 나의 메인 통장이 만약에 압류가 돼 있다.
네네.
그러면 다른 데 가서 또 통장 다르게 하나 만드세요.
네네.
만들어 쓰면 됩니다.
네네.
또. 예, 어쩔 수 없습니다.
네. 네.
예.
그럼 급여나 이런 데도 가압류가 가능합니까?
가죠.
그럼 급여의 경우도 월급 중에 어느 정도
일부는 남겨줘야 됩니다.
네 남겨두고 최저 생활비만 가지고 가고.
예, 네, 예, 예, 예. 아니, 최저 생활비를 남겨놓고 나머지를 가져가는 거죠. 이게 가압류는 가져가는 게 아닙니다.
아.
잡아놓는 거예요.
네네. 아니 그러니까 내가 쓸 때.
쓸 때는 내가 이제 최저는 꺼낼 수 있어.
네네. 급여 통장이라 할지라도.
최저는 꺼낼 수 있어요. 예, 예, 꺼낼 수 있죠.
네네. 아 이 가압류를 할 수 있는 게 상당히 많네요, 지금 보니까.
통장 가압류, 그다음에 주택 가압류가 일반적이죠.
네. 네. 네네.
일반적인데 이제 통장 가압류는 머리를 잘 쓰면 또 피해 가니까 예, 다른 데 뭐 만들면 되는 거고.
네네. 네. 급여는 어렵겠네요.
급여는 통장을 잡는 게 아니라 그 회사에서 급여 나가는 걸 잡는 거니까 그건 뭐 어떻게 보면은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많지 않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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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것은 왜냐하면 회사에서 회사를 잡는 거예요.
네네.
주지 말라고.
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를 말씀을 한 말씀 해주시면서 오늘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가압류라는 것은 이제 비교적 간단한 절차를 통해서 가압류가 이루어집니다.
네.
그래서 뭐 별것 아닌 것처럼 생각하실 수도 있고, 그 가압류를 이제 취소시키거나 해제시키는 방법이 이제 간단하게 뭐 해방공탁도 있고, 그다음에 전공법으로 해서 재소명령도 있고, 3년이 지나면 취소 신청을 직접 할 수도 있다.
네. 네네.
이런 거고, 이제 뭐 어떻게 보면은 매우 간단한 제도이죠.
네네.
제도인데 이걸 악용하는 사례가 있고, 오히려 파급력이 큰 제도이다, 가압류는.
네네.
그다음에 통장 가압류 같은 경우는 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20%의 현금이 있어야 가압류가 됩니다.
네네.
그래서 현금 가압류가 가장 좋기는 하지만 20%의 현금을 마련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또 부담이 될 수도 있고요.
네네. 네.
아무튼 이제 사람을 압박하는 용도로 쓰이는 게 가압류인데
네.
내가 그 사람한테 돈 줄 게 없거나 채권 채무 관계가 없다고 하면 가압류가 들어왔다고 해서 그렇게 뭐 이렇게 마음속에 상처를 받고 그러실 필요는 저는 없을 것 같고요.
네네.
그리고 지금 오늘 소개해드린 이 절차를 통해서 슬기롭게 해결하시면 됩니다.
네네.
비교적 간단한 절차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예.
네네. 자, 우리가 살면서 겪을 수 있는 충분한 일들을 지금 말씀을 해주셨는데, 살면서 이제 가압류 정도 당할 수 있는 일이 또 일어날 수도 있거든요.
예.
네.
왕왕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오늘 이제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아주 좋게 또 말씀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laughs> 예. 예. 예.
자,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김구 변호사의 구구절절, 오늘은 여기까지 함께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